마포구에서는 결혼 이주 여성들이 한국 사회에서 잘 적응하고 자립심을 갖도록 돕기 위해 다양한 사업이 지원되고 있는데요. 이 일환으로 출산 예정인 결혼 이주 여성을 위한 산후조리 비용 지원 사업도 실시합니다. 이용을 원하는 주민께서는 많은 신청 바랍니다. 출산 예정인 결혼 이주 여성을 위한 산후조리 비용을 GPL 사회공헌재단의 이웃사랑 성금으로 경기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지원합니다. 출산 장려 분위기 조성과 함께 다문화 가정 결혼 이주 여성들의 산후조리에 따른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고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을 지켜주기 위해 산후조리 비용이 지원되는데요. 서울 경기 지역 결혼 이주 여성 출산부를 대상으로 연중 내내 제공하고 있습니다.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 대상자에 한해서는 사회서비스 제공기관 다누리맘 이용 시 한 가구당 산후조리 비용 13만 원이 추가로 지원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다누리맘 또는 지역보건과로 문의 바랍니다.